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스터즈에서 제공하는 마스터즈만의 영어 포트폴리오에 대해 조금 더 세부적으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이들이 공부한 내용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부모님이 아이의 성장을 쉽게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이 포트폴리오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첫 번째는 부모님께서 작성해 주시는 피드백입니다. 부모님께서 포트폴리오를 보시고 피드백을 남겨주시면 수업에 아이들을 지도할 때 반영하여 지도합니다. 그래서 부모님께서 남겨주시는 피드백은 자녀의 학습 방향을 더 구체적으로 설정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영어 도서관 책과 책 읽기 프로젝트나 미션에 따른 영작물입니다. 마스터즈에서 아이들은 영어 도서관 책을 과제로 읽어오고 있습니다. 영어 도서관에서 아이들이 자발적으로 책을 읽고 독서를 통해 자연스럽게 어휘력과 독해력을 향상시키는 과정을 포트폴리오로 확인해 보세요. 사 개월에서 오 개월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레벨 테스트를 실시해 자녀의 영어 실력을 다각도로 평가합니다. 레벨 테스트에 포함되는 영역은 총 여섯 가지로 독해, 듣기, 어휘, 스펠링, 문법이 있습니다. 어휘가 두 가지 파트로 나뉘는데 하나는 동의어와 반대어 찾기와 같이 나열된 단어들을 보고 서로의 관계성을 정확하게 아는지 평가하고, 다른 하나는 하나의 글을 읽으면서 빈칸에 적절한 어휘를 채워넣기입니다. 이 여섯 가지의 모든 영역을 꼼꼼하게 진단하고 그 결과를 포트폴리오에 포함하며 자녀의 성장과 함께 보완할 부분들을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녀가 어떤 부분에서 뛰어난지 또 어떤 부분에서 보완이 필요한지를 꼼꼼하게 분석하고 선생님이 기록하여 피드백을 드립니다. 부모님께서는 이 피드백을 통해 아이가 영어를 공부할 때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영어를 학습해 나가고 있는지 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의 영작물입니다. 아이들의 영작물을 들여다보면 중간중간 빈칸도 있을 것이고 틀린 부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쓰기는 아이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 중 하나입니다. 쓰기 앞에서 무너지고 좌절하는 친구들도 많습니다. 마스터즈 영작물에서는 최대한 빨간 펜 사용을 자제합니다. 빨간 펜으로 선생님이 고쳐주는 표시나 틀리다는 표시는 아이들의 자신감에도 상당히 마이너스적인 요소입니다.
아이들이 작성한 글은 제가 이후에 체크를 따로 하고 다음에 작성할 때는 지난번 오류를 한번 고쳐보도록 지도합니다. 영작은 연습이 많이 요구되는 만큼 시간도 정말 많이 걸립니다. 아이들의 실수가 눈에 보여도 이 전보다 나아진 점, 더 잘한 점에 포인트를 잡아서 칭찬해 주신다면 아이들도 영작에 자신감이 붙고 영작을 더 잘하고 싶어 하는 마음이 생기게 되도록 동기부여가 됩니다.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 영작, 하지만 꾸준히 쓰다 보면 실력이 쌓이게 됩니다. 아이들이 부담 없이 글을 쓸 수 있도록 격려하며 글쓰기를 통해 아이들이 영어로 생각하고 표현하는 능력을 키워가는 과정, 부모님께서도 함께 지켜봐 주세요. 또한 아이들 영작물에는 그동안 수업 시간에 치룬 다양한 영어 시험 결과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학원에서 보는 모의 시험은 중학교 영어 듣기 평가, 학력평가, 토셀 시험, 그리고 제이티 시험 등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러한 평가는 앞으로의 중학교 및 고등학교 내신과도 직결되다 보니 레벨 테스트보다는 훨씬 더 객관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마스터즈는 체계적인 포트폴리오 관리 시스템으로 아이들의 영어 학습을 개인적으로 관리하고 그에 맞게 지도하고 있습니다. 포트폴리오를 통해 꼼꼼하게 확인해 보시기를 부탁드리며 아이들과 함께 보시면서 동시에 칭찬과 격려를 아끼지 말아주세요. 지금까지 포트폴리오 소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